어렸을 때부터 나를 괴롭히던 친구가 있었다. 하루는 편의점에서
야, 너 김밥 고르는 것도 느려?
뭐? 너는 세상 빠른 손으로 참치마요만 주구장창 집어가냐?
참치마요는 국물이거든? 너 같은 건 스팸 주먹밥이나 먹어.
뭐?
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다. 나는 이 억울한 사연을 언니에게 털어놓았다. 언니는 입꼬리를 쓱 올렸다. 그렇게 다음날 언니는 전장으로 나가 그 친구를 손봐주었다. 그리고 그 다음날
너 뭐야? 왜 오빠 데리고 나왔어?
넌 언니나 개입했잖아. 나도 지원군 부른 거라고.
싸움은 이제 형제 대전으로 번졌다. 우리의 다툼은 더 이상 유치한 애들 싸움이 아니라 가문의 대결이 되어버렸다. 그렇게 며칠 동안 언니와 오빠는 각각 출전하여 불타는 신경전을 벌였다. 그러던 어느 날 언니는 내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다.
넌 오늘 집에 있어. 내가 알아서 끝내고 올게.
언니는 비장한 얼굴로 나갔다. 불안한 마음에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는 전원. 혹시 싸움이 너무 심해진 건 아닐까? 나는 다급히 뛰쳐나갔다. 그리고 마침내 어떤 카페에서 언니를 발견했다. 하지만 언니는 그녀네 오빠랑 함께였다. 그리고 둘이 웃고 있었다.
언니?
응, 왔어?
뭐 하는 거야?
아, 인사해. 형부야.
뭐?
그날 이후 나는 내 친구와 동맹을 맺었다.
아, 찾아와.